전기차로 전환하다 보면 내연기관 공장의 가동률이 낮아질 수 있어요. 그러면 전기차로 빨리 수익을 내서 내연기관차들이 단계적으로 소멸하는 과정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손실을 메꿔줘야 됩니다. 근데 테슬라는 이런 고민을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. 어떻게 대량 생산할 것이만 고민하면 되지, 거기에 하나 더 있죠. ESS 사업, Megapack이라고 하죠. 재생에너지 단지에서는 ESS가 없으면 재생에너지는 작동하지 않습니다. 자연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생산됐을 때 저장해뒀다가 송전망에다 일정한 전기를 공급을 해줘야 되거든요. 이런 부분 때문에 ESS 산업하고 같이 할 수밖에 없고, 상하이에다 ESS 공장을 짓고 있는데 여기서 막대한 돈을 벌어들이는데 순이익률이 25%입니다. 그러다 보니 일론 머스크 언젠가는 ESS에서 자동차보다 돈 더 벌 거다. 이러면 이 돈이 어디로 가겠습니까? 슈퍼컴퓨터 만드는 거, 엔비디아에서 H100 사고 이걸 가지고 자율주행 학습시키고, 이거를 부채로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. 현금과 현금 유사한 자산을 가지고 투자를 계속할 수 있는 경제적 여유를 즐기고 있다는 거예요.
그렇네요.
현금으로 입금할 돈이 있는 거예요. 비용이 들지만 AI 기업으로 전환하는 때 여기에 옵티머스 로봇까지 만드는 데까지 들어가는 막대한 R&D 비용을 테슬라는 감내할 수 있다는 겁니다.